기성금 지급 전 공사 진행 검증 방법은 무엇인가요? 기성금 지급 전에 공사의 실제 진행 상황을 검증하는 것은 계약상 권리보호와 분쟁 예방을 위해 필수적이며 현장 점검, 공사 사진 영상 기록 확보, 공정률 확인서와 일간 주간 보고서 검토, 설계도 및 계약서 상명세와의 비교를 통해 이루어져야 합니다. 또한 공사 진행 확인 시에는 객관적 증거 확보를 위해 현장 방문 시 점검표를 활용하고 주요 공정 단계별로 확인 서명을 받아두는 것이 중요하며 필요시 제삼자 감리나 전문 엔지니어를 통한 검증도 고려해야 합니다. 특히 건설사가 기성금을 청구하더라도 공사 진행이 계약상 기준에 미치지 못하면 지급 보류가 가능하므로 이를 위해 계약서의 검수 기준과 조건부 지급 조항을 명확히 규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실무적으로는 공사 진행 검증 과정에서 증거 누락이나 서류 미비로 인해 향후 분쟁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전문 변호사와 함께 검증 절차, 기록 보관, 지급 조건 설정을 체계적으로 준비하는 것이 결과적으로 기성금 반환 청구나 손해배상 대응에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